아, 아, 괜찮아요, 쌤. 진짜로, 진짜. 에이, 뭐 얼마나 마셨다고. 진짜 괜찮아요. 아무렇지도 않아요. 에이, 설마요. 아닌데, 저 오늘 술 처음 마셔보는 건데. 근데 처음 마시는 술이 선생님이랑 같이 먹는 술이라니까 좀 좋다. 진짠데, 농담 아닌데. 저기 쌤, 지금까지 진짜 너무 감사했습니다. 고생하셨잖아요. 그래도 고등학생 3학년 담임선생님 맡아가지고 얼마나 고생했어요. 그렇잖아도 애들 말도 지질 안 듣는데. 아, 뭔 소리예요. 저는 진짜 잘 들었는데. 저만큼 선생님 말 잘 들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. 그쵸? 그, 쌤 이제 바로 집으로 들어가실 거예요? 뭐 저도 이제 집에 가야죠. 근데 쌤, 저 하나만 물어봐도 돼요? 진짜 별거는 아닌데, 혹시 선생님 남자친구 있어요? 없어요? 그럴 리가 없는데 혹시 그 저번에 언제였더라? 그 한 9월 달인가 그때 그 인스타그램에다가 올리셨던 그 사진에는, 네, 거기 갈대숲에서 찍은 그 사진은 뭐예요?
아, 그래요? 그냥 친구였구나. 아, 그랬구나. 다행이다. 저희 선생님, 저 있잖아요. 선생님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. 사실은 1년 동안 계속 말하고 싶었던 거 참고 참고 또 참았던 건데 지금 말 안 하면 엄청 후회할 것 같아서. 저 있잖아요. 쌤 좋아해요. 아, 농담하는 거 아닌데, 진짜인데. 그리고 술김에 얘기하는 것도 아닌데요. 저 진짜 선생님 좋아해요. 그리고 생각보다 오랫동안 좋아했어요. 저 어려운 문제 있을 때 선생님이 가르쳐준다고 다가왔을 때 있잖아요. 저 사실 그럴 때 집중 하나도 안 됐어요. 심장이 너무 두근거려서. 근데 공부는 또 열심히 했어요. 쌤한테 잘 보이려고. 그래서 덕분에 <laughs> 쌤이랑 똑같은 대학교 붙었잖아요. 그니까 쌤, 저 이제 성인이잖아요. 저 진심으로 고백하는 거예요. 선생님, 아니, 나랑 사귈래? 아, 장난하는 거 아니라니까. 진짜로요. 몰카도 아니고. 쌤 얼굴 엄청 빨개졌는데. 거짓말 하시긴. 쌤 별로 마시지도 않았잖아요. 내가 거의 다 마셨구만.
쌤 대답 안 하면 좋다는 뜻으로 알 거예요. 진짜로. 쌤, 아니, 저 이제 쌤 말고 자기라고 불러도 돼요. 근데 정작 진짜 막상 이렇게 닥치고 나니까 엄청 창피하다. 저 한 번도 여자친구랑 사귀어본 적이 없거든요. 진짜로요. 쌤이 내 첫 번째 여자친구인데. 저 있잖아요. 여자친구 생기면 꼭 한번 해보고 싶었던 거 있어요. 이거요. 손잡는 거.